인류는 농업과 함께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착을 하면서 도구를 만들기 시작했고 좀 더 효율적이고 생산적인 도구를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는데요. 그렇다면 농기계의 발전은 어디까지일까요? 오늘 세계 최고의 농기계 회사들이 한자리에 모였다고 합니다. 농기계의 발전은 어디까지일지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제가 찾은 이곳은 이천십사 대한민국 국제농기계자재박람회가 열리고 있는 천안삼거리 공원입니다. 이번 박람회는 지난 이천십이 년 박람회보다 참가업체가 더 늘어났는데요. 역대 농업 분야 관련 국내 전시회 중 최대 규모고 아시아 지역 농기계 박람회 중 가장 큰 규모라고 합니다.
어, 뭐 삽이나 갱이나 뭐 이걸로 하다가 지금 여기에서 뭐 기계로 다 할 수 있잖아요. 힘 안 들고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농촌 인구가 고령화 되잖아요. 나이가 많이 자꾸 그 연세 드신 분들밖에 없으니까 그분들이 쓸 수 있는 기계는 아주 가볍고 조그마한 소형 기계, 이것이 필요한 거예요.
이번 전시회는 최근 농업기계 동향과 최신 첨단 농업기계의 새로운 변화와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일곱 개의 테마별 전시관을 운영했습니다. 특히 많은 관람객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 행사가 바로 농기계 시연 및 체험인데요.
아, 대리점 같은 시승을 못 하잖아요. 왜 뭐 차가 차종별로 시승을 하고 싶어도 시승을 못 하고 내가 구입을 해야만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네. 그 여기 오니까네 시승해보고 어, 이 저기 구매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이곳은 신기한 물건들로 가득했습니다. 무인 헬기 항공방제부터 전동가위까지. 와, 여러분 제가 되게 신기한 걸 발견했어요. 아버님 이거 뭐예요?
요런 걸로다가 나무를 자르는 데는 작은 거밖에 못 자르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힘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전동 가위 같은 경우는 힘 좋고 이런 두꺼운 나무도 손쉽게 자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번 전시회를 통해 지역경제 유발 효과가 지난 이천십이 년보다 백사십억 원이 증가한 천백억 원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천안이 전시 컨벤션 산업도시로 발돋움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가을 수확이 한창입니다. 여기저기서 농기계 바쁘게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최근 사 년 동안 농기계 관련 사고가 무려 사천 건이 넘는다고 합니다. 가을의 결실, 진정한 가을의 결실은 우리 농민들의 안전이 아닐까요? 지금까지 국제 농기계 자재박람회에서 저는 리포터 정아라였습니다.